안녕하세요, 잔마왕입니다. 안녕하세요, 잔마왕입니다. 오늘은 업무 자동화 툴의 대표적인 툴 중에 하나인 UiPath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UiPath라는 툴은 RPA, Robotic Process Automation에 대한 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떤 동작을 나 대신 컴퓨터가 계속 반복할 수 있는 봇을 만들어주는 이런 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RPA 툴은요, 이 사이트에서 UiPath를 들어가서 이 사이트를 찾아보면은 UiPath의 사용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 무료 체험을 클릭을 해서 보면 어, 라이센스 정책이 좀 나옵니다. 개인 및 소규모 팀에 해당하는 Community Cloud Edition, 요것을 사용을 하면요, 지금 무료로 이렇게 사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사실 이 부분을 기업용으로 정말 좀 대규모로 사용을 하게 될 때는 요 enterprise용으로 되어 있는 요 뒤에 있는 요 솔루션을 사용을 하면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가격 정책이 사이트에서 바로 소개되어 있지는 않고요. 가격 정책을 알고 싶으면 영업 문의를 통해서 여기 있는 정보를 채워 넣어서 어떤 내용을 확인을 해야지만 그 가격 정책을 받아볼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그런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알피에이라는 것 자체가 실제 이 솔루션을 사용하는 것 자체보다 실제 내가 사-, 하고 있는 업무에 맞춰서 그 내부 부분을 구체적으로 만들고 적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case by case로 가격 정책을 따로 매기고 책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UiPath에 있는 기술자들이 어느 만큼 기술 지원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영역과 효과가 워낙 다르기 때문에 가격 정책이 따로 매겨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 차원에서 한번 익혀보고 사용을 하는 데는 개인 및 소규모 팀 무료로 사용되는 이쪽 부분들을 사용을 해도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사용해보기로 들어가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용해보기를 들어가서 보면 처음에 계정을 만들고 로그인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 창으로 들어갔고요. 어, 처음에 계정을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 만약에 구글 계정이 있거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면은 그 계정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면 여기 우측 상단에 이렇게 스튜디오, Studio X를 다운받을 수 있는 아이콘이 떠 있고요. 요걸 클릭을 하면은, 어, 스튜디오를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받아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UiPath Assistant 그리고 UiPath Studio 요런 프로그램들이 뜨게 되고요. 요 UiPath Studio를 클릭하면 여기서 내가 원하는 자동화 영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처음에 UiPath Studio를 이제 실행을 하면은 요와 같은 창이 뜨고 여기서 바로 자습서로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할 수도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직접 가서 보시면 생각보다 잘 만들어져 있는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요거를 실행을 했을 때 가능하면 꼭 체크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여기 도구에 들어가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브라우저 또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면 여기서 어, 확장 설치하는 내용을 클릭을 해서 이 부분을 설치를 해놓고 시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시작에 요 프로세스를 눌러서 이제 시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저장하고자 하는 폴더와 폴더 이름, 프로젝트 이름을 따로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경로를 하나 골라서요. UiPath라는 폴더를 바로 선택을 했고요. UiPath의 프로세스 이름을 케이비오 랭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기를 해주고요. 그러면 이와 같은 빈 창이 뜹니다. 여기에 기본 워크플로우 열기를 통해서 처음 기본 창을 하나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만들어 볼 로봇은요. 여기 네이버 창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야구 순위라고 검색을 해서 이 검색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 떠 있는 내용 중에 이 정규 리그 순위에 해당하는 이 내용들을 복사를 해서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는 그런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파일은 케이비오 점 엑셀 파일을 만들고요. 이 파일은 지금은 완전히 빈 파일이지만 여기 시트를 추가해서 오늘 날짜로 해서 시트를 추가하고 순위 정보를 여기 집어넣는 이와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UiPath에서 내가 하고 싶은 동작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지금까지 해왔던 브이비에이나 AutoHotkey처럼 하나하나 key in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버튼을 통해서 기능을 추가하고 설정값을 바꾸는 식으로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액티비티 칸 중에 사용 가능에 있는 유아이 자동화 브라우저에 들어가면 오픈 브라우저를 통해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픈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하고요. 그러면 여기 오픈 브라우저라는 내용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 이 유알엘 값을 삽입을 하면 됩니다. 따옴표 안에 네이버 점 컴 이렇게 넣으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 브라우저에 대해서 브라우저 타입에서 사용할 브라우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 같은 경우는 크롬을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네이버에 먼저 들어가면 제일 먼저 여기 할 동작을 여기를 클릭을 하면 요 위쪽에서 어, 그 다음 할 동작을 선택을 할 수 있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클릭을 이렇게 클릭을 더블 클릭하면 요 브라우저 내부에 element 표시를 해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요 처음에 네이버 화면에 들어갔을 때 저는 요 칸을 클릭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칸을 클릭할 것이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브라우저 내부의 element 표시 이 부분을 누르면 어떤 부분을 클릭할 것인지 이런 식으로 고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겠다라고 마우스 커서를 둔 상황에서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해주면 이 클릭에 대한 정보가 여기 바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다가 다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이제 어떤 텍스트 값을 집어넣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은 type into라는 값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키보드 값을 넣는 것이니까요. 이걸 더블 클릭을 하고 여기에다가는 텍스트를 따옴표로 따로 묶어야 되니까 텍스트로 묶은 다음에 야구 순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고요. 요까지 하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하는데 어디를 클릭을 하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야구순위라고 넣어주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element를 어디로 표시를 할 거냐면은 여기 있는 돋보기 모양 요 버튼을 클릭을 하겠다. 요렇게 한번 해주면 여기까지 들어갔고요. 그럼 실제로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요렇게 화면으로 넘어갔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이 텍스트, 이 표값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표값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요 위쪽에 있는 메뉴 중에 데이터 스크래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올 건지를 이렇게 물어보고요. 다음 여기서 내가 가져오고 싶은 정보가 있는 요 표의 아무 칸이나 한 칸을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현재 고른 칸은 테이블 셀, 그러니까 어떤 표에 있는 한 칸을 골랐기 때문에 이 전체 테이블을 고를 것인지 아니면 내가 고른 칸만 고를 것인지를 묻는데, 여기서는 저는 전체 테이블을 고를 거기 때문에 얘를 누르면 전체 테이블을 데이터를 가져올 것이고요. 요렇게 데이터 값을 쭉 가지고 온 값을 보여줍니다. 최대의 결과 숫자를 선택을 할 수가 돼 있는데, 할 수가 있게 돼 있는데, 일단 디폴트로 백이라고 돼 있는데 이 값 자체가 이 모든 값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둬도 되고요. 근데 이거보다 값이 더 클 경우에는 뭐 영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값 중에 어떤 값들을 가져올 것인지를 좀 더 편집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영으로 해서 모든 값을 가지고 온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료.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가 이 값 같은 경우는 하나의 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케이스지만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앞에 밑에 순서가 쭉 붙으면서 여러 페이지에 걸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 페이지를 가지고 오게끔 할 수도 있는데 그 값을 가지고 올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의 테이블만 가져올 것인지를 묻는데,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하나의 페이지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페이지에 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니오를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데이터 스크래핑으로 표 값을 가지고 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값을 어떤 변수를 선언을 해서 그 변수 안에다가 이 값을 집어넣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요. 가장 마지막에 가장 바깥에 있는 네모 시퀀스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 시퀀스 내에서 공통으로 들을 수 있는 변수를 선언을 하겠습니다. 이 변수를 누르면 이 변수 만들기 칸이 이런 식으로 좀 생기게 됩니다. 조금 크기를 줄이고요. 이 변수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 값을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케이비오 랭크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변수는 어떤 문자 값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테이블 형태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변수 유형을 데이터 테이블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쭉 내려서 이 테이블 값을 아까 전에 가져오는 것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 가져온 값을 어디다가 집어넣을 것인지는 요 데이터 테이블이라고 되어 있는 요쪽 칸에 그 출력, 출력의 데이터 테이블을 여기에다가 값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방금 만든 변수 값인 케이비오 랭크라고 방금 만든 변수 값을 여기 선언을 해주면 여기서 복사한 값을 이 변수에다가 집어넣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필요한 값을 가지고 온 것까지는 됐고요. 근데 이 값을 이제 엑셀에 저장을 해야 됩니다. 때문에 여기서는 액티비티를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요 activity에서 앱 통합에 들어가면 엑셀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엑셀의 메뉴 중에 Excel Application Scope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여기 아래 지금 이제 데이터 screaming을 한 곳 아래에 어, 엑셀의 scope가 이제 새로 추가가 되게 되고요. 그럼 요 엑셀을 값을 집어넣을 요 경로, 요 경로를 복사를 해서 요 경로에다가 따옴표에서 붙여놓고 파일 이름까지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요 값에다가 역슬래시 붙여넣기 해서 경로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경로에서 실행을 해줄 일은 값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Write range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면 이 값을 집어넣을 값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요 실행한 데서 여기 넣는 값은 요 부분에다가는 어떤 값을 넣냐면은 어떤 시트를 골라서 어떤 range에 어떤 값을 넣을 것인지입니다. 요 집어넣을 값은 만들었던 케이비오 rank라는 이 값을 집어넣으면 되겠고요. 이 시트 값은 시트 일이라는 값이 이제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내가 원하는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이름이 그 엑셀에서 사용하는 시트 이름과 동일한 이름일 경우에는 그 시트를 열어서 사용을 하게 되고, 같은 이름의 시트가 없을 경우에는 새로운 시트를 만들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거는 일별로 시트를 추가하면서 이 내용을 붙여넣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오늘 날짜로 되어 있는 시트 이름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들어갈 값을 만들기 위해서 변수를 하나를 더 추가해주면 되겠는데요. 시퀀스를 누른 상태에서 변수 만들기 들어가서 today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은 string 값으로 해서 문자열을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string으로 두고요. 그럼 이 값에 어떤 값을 넣을 것인지는 여기 브이비식 입력을 통해서 필요한 식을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넣을 수 있는 값으로 이제 오늘 날짜 값을 문자열의 형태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것을 할 수 있는 변수는 date 명령어 중에 있고요. date 명령 중에 지금 today 값을 가지고 올 것이고요. 그 today 값을 그냥 날짜 형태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string 값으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toString으로 해주면 문자 형태로 받아오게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날짜부터 시간까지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형태로 년, 월, 일 정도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괄호를 쳐서 요 안에 따옴표를 통해서 양식을 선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 두 자리, 그 다음에 월 두 자리, 그리고 날짜 두 자리 이런 식으로 넣겠다. 이렇게만 해서 정해주면은 이 변수가 적용되어 있는 변수 중에 today라는 변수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이 today라는 값을 이 시트 이름으로 바로 넣어주면 이 값이 그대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요. 이제 다 완성이 된 것 같으니 이것을 파일 debug를 통해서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행을 누르면요. 어, 여기서 아, 이 range 값이 엑셀 application scope 안에서만 가능하니까 요걸 잡아서 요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행 안에 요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debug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제 실행하는 화면으로 들어갔고요. 한 동작씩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를 띄우고 커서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야구 순위 넣고 클릭하고 그리고 검색 결과 값을 띄운 다음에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제대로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요 엑셀 파일에 케이비오라는 요 파일을 다시 띄워서 보면 여기 보는 것처럼 오늘 날짜와 요 순위에 대한 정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이와 같은 표가 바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UiPath에서 만든 내용들은 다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제 이 부분을 저장을 하고 요 게시를 눌러주면 요 내용이 이 패키지 이름을 가지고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게시를 누르면 이제 게시가 되고요. 이렇게 게시된 내용은 UiPath Studio를 이렇게 닫고, 그리고 아까 전에 UiPath를 깔았을 때 UiPath Studio 말고 함께 설치되었던 UiPath Assistant라는 요 프로그램을 띄우면 방금 만들어진 케이비오 랭크라는 요 Assistant가 하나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아까 전에 있었던 요 케이비오 파일에서 요 시트를 일단 삭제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저장을 한 다음에 이 파일을 다시 닫은 다음에 이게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요 케이비오 랭크라는 요 아이콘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오른쪽에 플레이 버튼이 생기는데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방금 만들었던 이 봇이 그대로 동작을 하면서 작업이 처리를 하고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 창 띄우고요. 들어가서 값 넣고 확인. 이렇게 야구순위 칸 띄워지고요. 동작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아까 전에 있었던 그 케이비오 파일을 띄우면 이와 같이 동작이 모두 완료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RPA 전용 툴인 UiPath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알피에이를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전용 툴이다 보니 브이비에이나 AutoHotkey에 비해서는 좀 더 만들기가 편하고 직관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